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걷기만 해도 한강까지 1분 거리, 강변 산책로와 공원을 집 앞에서 누릴 수 있는 수세권 아파트 두 곳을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조망이 나오지 않더라도 강변공원을 쉽게 이용할 수 있다는 것만으로도 여러분 삶의 질이 얼마나 달라질 수 있는지 알려드립니다.
먼저 대구 달서구에 위치한 더샵 달서 센트럴입니다. 이곳은 789세대 규모로 다양한 평형대가 준비되어 있어 가족 구성에 맞는 선택이 가능합니다. 무엇보다 근처에 공원과 도서관, 관공서, 은행 등이 가까워 일상생활이 매우 편리합니다. 지하철역은 근처에 없지만 바로 앞에 버스 정류장이 있어 대중교통 이용도 원활하죠. 강변 산책로와 공원을 쉽게 이용할 수 있다는 점에서 자전거, 조깅, 피크닉 같은 다양한 여가 활동을 집 앞에서 즐길 수 있습니다.
두 번째로 소개할 곳은 충남 천안 성성동에 위치한 천안성성더샵입니다. 이 지역은 최근 도시개발 사업과 대기업 브랜드 타운 조성 덕분에 집값이 크게 상승하고 있는 주목받는 곳인데요. 천안시청과 각종 편의시설이 인접해 생활 인프라가 뛰어나고 무엇보다 강변까지 쉽게 닿을 수 있는 수세권 입지를 자랑합니다. 조깅, 자전거 타기, 주말 피크닉 등 다양한 강변 여가 활동을 가까이서 즐길 수 있어 정말 삶의 질이 달라집니다.
조망이 좋지 않아도 걱정할 필요 없어요. 강변 공원과 산책로를 쉽게 이용할 수 있다는 것만으로도 일상의 스트레스가 해소되고 건강한 라이프 스타일이 가능해집니다. 아이들과 함께 뛰어놀거나 연인과 함께 자전거 데이트를 즐기는 등 집 바로 앞에서 다양한 여가 활동이 펼쳐지니 일상이 풍요로워지죠. 이처럼 수세권의 매력은 어디서나 쉽게 누릴 수 없는 특별한 가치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린 대구달서더샵과 천안성성더샵 두 곳 모두 수변과 공원을 걸어서 1분 거리에서 누릴 수 있는 진정한 수세권 아파트입니다. 강변에서의 피크닉, 조깅, 자전거 타기 같은 여가 활동을 집 앞에서 쉽게 즐기며 삶의 퀄리티를 한 단계 업그레이드할 수 있겠죠. 여러분도 이 수세권 라이프 끝판왕 아파트에서 새로운 삶의 활력을 얻어보시길 바랍니다.